트아. 트아. 자, 중요합니다. 둘, 셋.
오랜만입니다. 마포구 주민분들 다들 나가. 우리가 다 먹어야 돼. 썸네일 각을 뽑으려면 그 정도는 해야 돼.
맞아요.
재혁이 사비로 하는 건가? 재미없게 미리 짜지 말자 우리.
그래. 진짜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자. 하나, 둘, 셋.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지금.
약간 프리스타일로 가자. 우리 약간 고민하지 말자.
자일리톨.
자일리톨 살래? 자일리톨 떡볶이 먹고 나서 생각해야 되니까 아이스크림도 사자.
세제.
세제 좋지. 우리 집 우리 숙소에 세제 없으니까. <laughs> 근데 지금 한 5분 지난 것 같으니까 라면부터 살까?
라면부터 사죠.
라면.
제일 중요하잖아.
진라면 광고 들어오게, PPL 들어오게 한번 이렇게 깔끔한 척 한번 해주고.
야, 떡은?
아, 얘들 샀겠지. 안 산 애들이 어디 있어? 떡볶이 만드는데.
다 그러지 않을까?
다 그러겠지? 그 니네들이 일단 베이직 두 개. 우리가 이거 했으니까.
그러면은 갔다 올게.
떡볶이. 너네 이거
떡. 떡볶이 만들 건데 떡.
아, 떡 안 팔아요?
어떻게요? 저희 떡볶이 아니라 그냥 볶기 아니야, 볶기?
메뉴 하나 가겠습니다. 어묵! 햄!
그치.
고기!
연어.
근데 김이 없네.
믿고 있지.
막혔지. 좋아. 야, 박스값 해라.
두 번째 하세요. 두 번째.
김밥 재료 중에 필수인 당연하죠.
김이다. Yes!
오케이. 그리고 앞 팀이랑 좀 겹치는 게 있는데요. 네, 준규 제가 레전드 팀 골랐어요.
뭐야?
비엔나 소시지요.
이것도 필수예요.
뭐야?
김치.
그리고 떡볶이 떡.
형! 떡을 안 판대. 어떡해요?
27에 가면 떡이 있대.
여기다, 여기. 오, 이거. 나 모르겠어.
Nice!
Nice choice. Nice choice였어.
일단 여기까진 좋아요.
자, 숙소로 가져가세요.
숙소 가서 먹으면 되거든.
Last.
Last.
288인분 요리 시작해볼까요?
준비됐습니다.
화이팅!
해보자고.
화이팅! 야, 저쪽 조심해라. 아, 살짝 조심해.
제가 지금 기분은 계속 보고 있어요.
나이스.
와.
네.
우리 엄마가 육수 먼저 넣으라 했어. 우리 엄마가.
저거 후레이크야?
이게 육수야.
좋은데?
그거 형 잠깐만.
안 뜨거?
티백처럼 하는 건 줄 알았어.
자신감을 가지자. 나 자신감을 가질래. 음식 앞에서 무서워하면 뭘 도전할 수 있겠어.
야, 나도 하나만. 나 이거 진짜 내가 태어나서 내가 너무 먹고 싶었어. 우와.
지금 이제 시작이야?
이제 소스 넣어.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요?
재혁!
재혁아 믿어. 그냥 쑥 넣으면 될 것 같아.
이거 맞아 이거? 나 모르겠다. 야, 일단 빨개졌어.
그러니까 난 지금 빨개지는 거 맞추고 있었어, 나. 오, 냄새가요.
그래요, 형.
너무 섣부른가? 그럴싸해.
그래요, 형.
너무 섣부른가? 그럴싸해.
자, 봐봐. 일단 빨개졌잖아. 된 거야, 이거.
근데 우리 진짜 채소가 하나도 없네.
어, 형!
김준규! 김준규 왜 그러냐고. 계란 넣을게요, 계란 넣을게요.
계란 들어오세요.
얘네가 더 들어가고 싶대, 얘네만. 딱 얘네까지, 자기까지만 태워달래.
들어오래, 들어오래.
압박감 주고 살짝 푸는 척 해줬다가 몰라.
햄 싹 넣어주고.
그런 다음에 힘으로 하는 거야.
중간중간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이게 맞아요? 끝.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트레저 의리를 걸고.
진짜야? 진짜?
잘 먹겠습니다. 야, 우리가 근데
김밥 맛있지 않아? 김밥 중에 계란이 제일 맛있지 않아?
형 김밥 맛있어요.
아, 아쉽지만 자, 여러분 네. 비록 실패했지만 정말 오늘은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SMR 여시입니다. 지금부터 떡볶이 먹겠습니다. 마치 다이아몬드네 보석같이 맛있어요. <laughs>